아니 여러분 진짜 솔직히 솔직히 얼마일까? 이나리 펫 오십만 원? 저번에 이름표 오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 그러지 않았나?
아야.
아 진짜 뽑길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. 아니 근데 뽑기면은 아 교환이 될라나?
근데 서로 엔티알에서 다 꼬여있을 것 같은 느낌은 왜일까?
아니 뽑기면은 약간 이나리가 뽑힐지 다른 게 뽑힐지 모르잖아.
부키야, 만약에 제육김밥 펫 있어도 이나리 사줄 거지?
에? 제육김밥 팬? <laughs> 아 당연히 이나리 사지 뭐래.
부키가 이나리 말고 다른 팬 데리고 다니면 윽 마음이
아 찢어질 것 같아? 근데 다른 사람이 이나리 데리고 다니면 어떡해. 그럼 너네 좋다고 쫄래쫄래 따라다닐 거잖아. 생각하니까 짜증나네. 약간 그거 지금 약간 그거 꿈에서 이나리가 짜증나게 했는데 꿈 깨고 나서 진짜 이나리한테 짜증내기 권법. 너 뭐하냐? 아, 왜 그랬는데. <laughs>
잘 모르겠는데 암튼 미안해.
계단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. 아니 미안하면 다야? 왜 내 꿈에서 그랬냐고! <laughs> 꿈에서 뭐 했는데 우리가. 사실 꿈도 안 꿨음. 방금 상상한 거임 얘기하면서. 아 진짜 다른 멤버가 이나리 데리고 다니는데 이나리 좋다고 막 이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헤헤 린님
그렇게 됐다. 부키야, 너가 이해해주라.
그렇게 됐다.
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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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님 헤헤 이러고 뛰어다니면 제육김밥 먹을게.
좀.
아 나가라고 잠가놨다고.